이륜차 정비, 이제 올해부터 개선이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이륜 자동차 정비 기능사 자격시험이 시작이 되는 건데요. Rider Union은 초창기부터 이륜차 관련 제도 개선을 국토교통부에 여러 가지로 요구하고 제안을 해왔습니다. 이륜차 관련해서는 면허, 보험, 정비, 뭐 폐차 등 전 과정에서 시스템이 좀 부실하잖아요. 특히나 정비에 있어서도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시장에서의 신뢰가 높지 않았습니다. 특히 뭐 필요 없는 걸 고쳐버린다든지 비용을 과다 청구한다든지 선무당이 사람 잡는 이들이 꽤 있었죠. 이번에 정비 기능사 자격시험을 시작으로 해서 바로 이런 부분들을 좀 체계를 잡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륜차 관련된 제도 개선도 Rider Union이 해결해 나가겠습니다.